한국인이 부탄에 방문했을 때 겪을 수 있는 문화 충격. 가장 먼저 다가오는 건 부탄의 행복지수입니다. 부탄은 국민 총행복 GNH를 국정지표로 삼고 있는데요. 경제적인 성장보다 국민의 행복과 정신적 만족을 중시하기 때문에 한국처럼 성과 중심적인 사회와는 다른 분위기가 느껴질 겁니다. 두 번째로 교통 문화입니다. 부탄에는 신호등이 없습니다. 모든 차량은 교통경찰의 수신호에 따라 움직이며 도로에서도 느긋하고 평화로운 흐름이 이어집니다. 한국의 바쁜 교통 상황에 익숙하다면 생소하게 느껴질 수 있겠죠. 또 한 가지 독특한 점은 광고가 거의 보이지 않는 점입니다. 환경과 전통 문화를 보존하기 위해 상업적인 간판과 광고를 엄격히 제한하는데 이는 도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. 마지막으로 공기의 깨끗함과 자연환경이 눈에 들어옵니다. 부탄은 세계에서 몇 안 되는 탄소 네거티브 국가로 자연을 지키기 위해 법적으로 국가 전체의 60% 이상을 숲으로 유지하도록 하고 있습니다. 이처럼 부탄은 한국과 많이 다른 철학과 생활 방식을 지니고 있어 방문객에게 큰 신선함을 주는 나라입니다.